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 그 사람들이 롯에게 말하기를 여기에 너 외에 누가 더 있느냐? 사위와 네 아들들과 딸들과 누구든지 이 성읍에서 네게 속한 자는 이곳에서 데리고 나가라. 그들의 부르짖음이 주의 면전에서 매우 크므로 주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으니 우리가 이 성읍을 멸하리라 하더라. 롯이 나가서 그의 딸들과 혼인한 사위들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일어나서 이곳에서 나가라. 주께서 이 성읍을 멸하시리라 하였으나 그 사위들에게는 그가 농담하는 사람같이 보였더라. 아침이 밝아오니 천사들이 롯을 재촉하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네 아내와 여기에 있는 네 두 딸을 데리고 가라. 그래야 네가 성읍의 죄악 속에서 소멸되지 않게 되리라 하더라. 롯이 머뭇거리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이 그의 손과 그의 아내의 손과 그의 두 딸의 손을 잡았고 주께서 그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그를 인도하여 성읍 밖에 두시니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롯은 그날 심판한다. 내일도 아니고 당장 그날 아침에 심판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오늘 천사가 우리에게 나타나서 오늘 이 도성을 멸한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이 롯은 땀이 났을 겁니다. 당장 자기 결혼한 두 딸 사위들이 생각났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거기 달려갔을 겁니다. 그 당시에 뭐 자동차도 없었으니까 열심히 달려갔을 겁니다. 아마 아내는 아, 이집트에서 온 아, 흑인 여인이기 때문에 하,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은 여기 오지 않았을 걸, 시집 오지 않았을 걸, 그리고 별 얘기를 다 했을 겁니다. 그 여인은 소돔성에서 아, 너무도 거기 빠져 살았기 때문에 그러다 결국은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아, 된 것을 우리가 압니다. 뭐 엄청난 불평을 털어놨을 겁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럴 수가 있느냐? 아, 그걸 어떻게 믿느냐? 막 그러고 그랬을 거라고요. 예? 농담, 아, 그 사위들은 아마, 아, 그 소돔성에서 매일 저녁에 술 타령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니 믿겠습니까? 완전히 농담하는 사람처럼 보냈다. 이 천사들은 어떤 말씀을 전해준 천사자가 아니라, 아, 멸망시키는 파괴자들로 보낸 사람들이에요. 천사는 여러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천사 한 사람이 십팔만 오천 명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천사들이 말하기를 왜 이 성읍을 멸하느냐? 그들의 부르짖음이 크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이 크다. 그럼 누가 부르짖은 것인가? 그 뭐 소돔 사람들, 뭐 죄, 죄 있는 사람들이 뭘 부르짖었겠습니까? 여기 두 남자가 들어갔을 때 그렇게 당장 온 사람들이 늙은이나 아이들이나 할 것 없이 애들까지도 전부 동성연애자라는 얘기예요. 애들까지도. 그래가지고 찾아와가지고 막 내놓으라고 그러는 정도면 그 소돔에서 아, 그래도 좀 착하게 살려는 사람들은 얼마나 고통을 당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아마 죽임도 많이 당했을 겁니다. 성폭행을 당하고 요즘도 얼마나 많이 죽습니까, 사람들이. 예? 신문에 나고 뭐 티비에 나는 뉴스 보면 그거 빠질 데가 없습니다. 뭐 성추행이다, 성폭행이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어, 신문과 티비가 그냥 어, 장식이 되는 이런 때입니다, 지금. 그러니 알려지지 않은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희생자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겠습니까? 가인이 동생 아벨을 쳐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벨의 피가 부르짖었다고 그랬습니다. 호소했다고 그랬습니다. 호소했다. 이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해가 떠오르기 전 새벽 이 시간쯤 돼서 아마 롯은 자기 딸네 집에 아마 분주하게 두 집을 방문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천사가 이제 일어나서 일어나서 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야만 네가 성읍의 죄악 속에서 소멸되지 않을 것이다. 아마 앞으로 이런 일이 어디에 일어날 것인가. 성경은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로 육 절에 큰 바벨론이 멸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대환란 때 이와 똑같은 상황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에 여호수아가 그 여리고성을 들어갔을 때 그 여리고성도 엄청난 죄악 도시였습니다. 근데 그 오직 라합, 창녀 라합만이 빨간색 실을 창문에 들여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표적 때문에 그들이 그와 그 가족들이 구원받은 사실을 기억합니다. 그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 외에는 아무도 구원을 못 받았습니다. 이 소돔과 여리고와 큰 바벨론은, 바벨론은 자매 도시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큰 바벨론이 되려고 준비하고 있는 바티칸은 옛날 바벨론을 그대로, 두 바벨론을 그대로 따 있습니다. 그 바벨론 종교가 지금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묵주라든가 검은 제의라든가 여러 가지 성사들이 다 옛날 니므롯 때 느부갓네살 왕 때 있었던 거, 또 느부갓네살이 동상을 자기 신상을 세우고 절하게 한 거, 마찬가지로 지금 큰 바벨론으로 앞으로 나타날, 지금은 바티칸으로 되어 있지만 앞으로 큰 바벨론이다, 이렇게 이름이 바뀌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경을 보면은 어디 큰 바벨론이 어디 있느냐고. 성경은 앞으로 될 걸 예언하는 거예요. 이름이 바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티칸은 옛날 니므롯 바벨론도 아니고 느부갓네살 바벨론도 아니고 우리는 더 큰 것이다. 큰 바벨론, 이렇게 얘기해서 옛날 니므롯 바벨론이나 느부갓네살 바벨론이나 그것처럼 또 소돔처럼 여리고처럼 순식간에 하루아침에 멸망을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예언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리고라는 도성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라 그럽니다. 근데 여리고시의 건축은 로마를, 로마식의 건축이었고, 또 바벨론이라는 도성은 일곱 언덕 위에 세워진 도시입니다. 지금 로마가 일곱 언덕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바티칸이 거기 서 있는 곳이 바로 일곱 언덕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소돔은 인류의 인종의 통합과 그리고 남자끼리 성행위를 하는 그러한 그것들을 추구했던 도시였습니다. 성경에서 이 소돔과 여리고와 바벨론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했고, 그 세 도시들은 공통점이 있다면 이 지상에 인간의 힘으로 유토피아 천국을 건설하자 하는 이러한 목적 아래 세워진 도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지없이 그것을 다 하루아침에, 며칠 걸린 것도 아니에요. 하루아침에 순간에 다 멸망시켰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요한계시록 십팔 장 보겠습니다. 이 일들 후에 내가 보니 또 다른 천사가 큰 권세를 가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천사가 내려왔죠? 똑같이? 땅이 그의 영광으로 환하여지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힘있게 외쳐 말하기를 큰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마귀들의 거처가 되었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이요 더럽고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이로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로 취한 까닭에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또 땅의 상인들은 그녀의 사치의 풍요함으로 부유하게 되었도다 라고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말하기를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의 재앙들도 받지 말라. 이는 그녀의 죄들이 하늘에까지 닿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불의를 기억하셨기 때문이니라. 결국 여인으로, 여인으로 얘기하죠. 그리고 팔 절 보세요. 팔 절.
이로 인하여 그녀의 재앙들이 하루 만에 닥치리니, 하루입니다. 죽음과 슬픔과 기근이요 또 그녀는 불로 완전히 태워지리니 이는 그녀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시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십칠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은 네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이라고 하더라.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도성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바티칸입니다. 이거를 부인하는 사람은 어딘가 좀 정신이 나간 사람이죠. 근데 이걸 다 부인하고 있어요. 교회들에서. 이미 이루어졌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러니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가증했습니까? 그것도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라는 강단에서 이것들이 부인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바티칸이라고 얘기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큽니다. 비록 우리가 교회가 사람은 죽어도 매스컴에 대고 이것을 공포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줬을 때 이것을 하지 않으면 이것을 하는 사명을 다른 곳으로 옮깁니다. 생명을 내놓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엄청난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하지 않으면 언제 제가 잡혀갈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천사는 이 롯을 성읍 밖에 두었습니다. 이 성읍 밖이야말로 안전한 곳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성도들 성읍 밖에 거해야 됩니다. 은혜 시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어떤 도시든지 다 소돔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 보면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까지도 소돔이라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을 보면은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예루살렘까지도 소돔처럼 된다. 그리하여 그들의 죽은 몸들이 큰 도성의 길거리에 놓이리니 그것을 영적으로는 소돔과 이집트라고 부르며 우리 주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신 것이라. 우리 주님이 예루살렘 성 밖에서 갈보리에서 십자가에 처형되는데 그곳까지도 영적으로는 소돔과 이집트가 된다. 이 지상에 있는 모든 도성은 예루살렘을 포함하여 지금 소돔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이 밖에 모든 면에 있어서 성문 밖에 머물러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몸은 여기 살지라도 우리 마음과 영은 그 밖에 사는 사람처럼 살고 우리는 순례자처럼 살아야지, 마치 이 성에 잠깐 있다 가는, 잠깐 동안 있다가 구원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있는 기거하는 모습에 대해지 여기서 주저앉아서 그냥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사람은 그거는 성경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뭘 늘려가길 원하고 이 땅에서 뭔가 자리 잡기를 원하고 대우, 대우받기를 원하는 이런 사람은 바로 롯처럼 거기 그냥 살려다가 망신당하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옛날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이라는 사람은 이, 이 당시에 우리 세상에 있는 도시들을 멸망의 도시라고 그랬습니다. 멸망의 도시로부터 빠져나오려면은 사악의 문을 통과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존 번연의 여러분 천로역정을 읽어보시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생활이 다 나옵니다. 처음에는 멸망의 도시에서 빠져나와가지고 길을 가는데도 마귀들이 찾아와서 괴롭히고 별 유혹이 나오고 이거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했어요. 천로역정에 보면 꼭 읽어보세요, 여러분. 그 존 번연이 천로역정을 쓴 이후에 멸망의 도성에 사는 사람들이 그것을 바꿔보려고 과학을 가지고 어, 이 세상을 좀 아, 복된 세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랬지만은 세상은 절대로 바뀌지 않았고 점점 점점 옛날 소돔이나 여리고나 아, 바벨론 도성처럼 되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겉에 보기에는 말로는 이 세상 제도가 참 종교적이고 과학적이고요, 아주 멋있게 보입니다. 아, 겉모습을 보게 되면 그렇습니다. 멋있게 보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면 민족적으로 서로 으르렁거리고 싸우죠. 대통령끼리 서로 만나도 속에는 생각이 다릅니다. 또 상업적으로 어찌하든지 자기네 나라 유익을 위해서는 남의 나라 사람들이 죽든 말든 상관을 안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발휘하는 것은 무기를 가지고 위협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즘 세상의 속, 아, 속사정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사탄이가 욕심을 줘가지고 세상 제도, 정치제도, 종교제도, 경제제도를 만들어서 사탄이가 이 세상을 지금 사람들의 욕심을 이용해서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읍 밖이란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살아야 할 그러한 위치를 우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종교적으로 타협하는 사람들, 또 말씀을 가르친다는 신학교의 육신적인 교수들, 또 교회 협의회, 또 세상적인 그리스도인들, 또 교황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런 이러한 또 이 세상 교육을 숭배하는 사람들, 인본주의자들, 과학을 숭배하는 사람들, 또 말은 사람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경제적인 동물이 된 사람들, 물질, 물질이면 다 모든 게 해결되는 경제적인 동물 된 사람들, 또 가인처럼 자기 것을 들여가지고 자기의 의를 나타내는 종교인들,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이 바로 도성입니다. 그런 곳에 우리가 함께 섞여서 함께 하려다 보면 어제 우리가 들은 것처럼 이자라는 말을 듣습니다. 이놈아 하는 말을 듣습니다. 결국 거듭난 성도들은 섞일 수가 없습니다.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섞여가지고 협의회를 만들고 거기서 온갖 종교 행사를 많이 하지만은, 그러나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그거 할 시간이 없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어, 전도하고 어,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습니다. 종교 행위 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육은 우리가 여기 아, 발을 디디고 잠깐 동안 귀가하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소돔성 밖에서 성 밖에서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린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성 밖으로 나가서 고난을 견디며 주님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고 이런 사람들에게 능력을 부으셔서 모든 일들을 감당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쪽 발은 세상에 한쪽 발은 하나님 앞에 내오는 사람을 바로 야고보서 기자는 아, 간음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아 그러면서 너희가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연수를 우리가 셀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 앞에 남아있는 시간이 생각하는 것보다 별로 많지 않습니다. 우리 수명이 오래 갈지 몰라도 주님이 오늘 오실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긴박한 심정으로 이 롯이 긴박한 마음으로 막 그냥 식구들을 찾아다니는 것처럼 우리도 긴박한 마음으로 그런 마음이 되는 것이 바로 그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런 그 긴, 긴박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물질적으로 손해를 보면은 막 돌아다니면서 그냥 긴박한 마음으로 하는데 영적으로 손해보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사람들이 아, 긴박한 마음이 없고 아까워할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아, 썩어지는 마음이고 부패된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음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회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옛날 아브람처럼 그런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천사들이 롯을 강권적으로 성 밖으로 끌어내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님께서도 우리를 계속해서 말씀을 통하여 강권하신 것을 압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강권하시는 그 음성을 들었나이다. 조만간 이제 소돔성에 나타났던 천사들이 또 나타나서 이제는 이 멸망의 도성을 큰 바벨론을 멸망시킬 때가 얼마 남지 않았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그것이 오기 전에 주님을 만나겠지만 이 땅에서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죄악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 속에 다 멸망할 터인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그들의 아우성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보게 하시고 귀를 통하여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원합니다. 긴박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아버지 오시는 날이 심히 가까운 것을 우리 마음에 분명히 깨닫고 행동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옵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